안녕하세요, 도마촌입니다. 오늘은 25년 6월 27일 금요일이죠. 오늘은 꽃송이 버섯하고 심산행을 나왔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이 산죽을 지금 지나가야 돼서 엄청 힘듭니다. 그러지만 오랜만에 먼저 찍은 화면이 많았는데 심산행 한 사진이 많이 있었는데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오늘을 그날 캔 산삼들 사진을 몇 카트 또 올려드릴까 합니다. 끝마무리에 다 캔 것들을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진짜 삼을 얼마나 볼 수 있는지, 네? 저 우리 구독자님들 응원을 힘입어서 열심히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꽃송이 버섯 땅인 곳이어서 또 삼을 못 보더라도 또 일반 버섯 종류를 구경할 수 있는 곳이라 한 번 더 눈여겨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행하고 같이 왔습니다. 저희 멘티 하시는 저희 제 멘티인 또 우리 동생하고 같이 와가지고 좀 이따가 그 동생도 얼굴 한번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미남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자, 앞으로 고고. 근데 대숲이라 엄청 힘들어요. <laughs> 그거 알고 따라오세요. 예, 고고. <laughs> 예, 대숲인데 가다 보면 이렇게 버섯 종류도 이렇게 만나보고 있습니다. 예, 저 버섯 이름이 망가덕 버섯인가요, 저게? 뭔가 헷갈리네요. 자, 여기를 뚫고 또 한번 신나게 가보겠습니다. 힘듭니다. 예. 그리고 예. 가면 이제 아무래도 대숲을 지나면은 그래도 삼이 나올 만한 곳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대숲을 지나서 이거 뭐 아가 때 만나러 가는 것도 아니고 산삼 때 만나러 가는데 이렇게 힘드네요. 와, 이 대주 산죽이 쩔었습니다. 쩔었어. 안 되겠습니다. 제가 촬영을 중단하고 가서 촬영해 드릴게요. 네, 잠시 쉴 시간입니다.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핫브레이크 하나 먹고 힘을 내서 다시 지져볼까 합니다. 저 우리 미남, 우리 예.
예, 잘생긴 아버님과 같이 올라왔습니다. 아, 하여튼 산은 위험해요. 뱀도 많고 벌도 많고. 오늘이 예, 비온 뒤라 좀 날씨가 좀 오늘이 좀 괜찮아서 이 지금 저도 이제 바위에 지금 앉고 있었는데 이 독사들이 몸을 말리라 많이들 나옵니다. 그래서 산에 갈 때는 꼭 바위를 조심해야 됩니다. 바위에 특히 독사들이 올라와 가지고 몸을 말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조심해야 되고요. 저도 이제 조심조심 지금 이렇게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 간식을 먹고 그리고 다시 한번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좀 이따가 출발할 테니까요. 자, 좀 이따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아, 예, 지금 예, 큰갓버섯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벌써. 그죠? 아, 예, 지금 버섯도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지금 버섯들이, 뭐 버섯일까요? <laughs> 예, 하여튼, 예, 버섯들이 지금, 예, 숲에서인지, 예, 지금 많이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까 만가닥 버섯도 그런 것도 좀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 예, 지금 저희가 찾는 거는 꽃송이하고, 뭐 목이버섯이나 느타리가 있으면 더 좋고, 그리고 이제 여기 원래 삼을 좀 캐던 자리인데, 아, 오늘은 보이지가 않네요, 삼이. 일단 한번 열심히 찾아서, 예, 먼저 캤던, 예, 삼도 집에 지금 사진이 지금 아직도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하고 집에 내려가서 그거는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안 보이네. 산초나무들이 엄청나서 산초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진동을 해. 이 산초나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 가시가 있어가지고 막 찔려요, 엄청. 어우, 산초향 끝내주네. 아무튼 또 찾아보겠습니다. 아, 나무가, 예, 이 다래나무들이 이 나무를 어릴 적 휘감아 가지고 기가 막힌, 예, 모양으로 해놨네요. 나무를. 그죠? 이렇게. 예, 원래 이렇게 일자로 뻗어나가야 되는데, 얘네들이 어릴 적에 이 다래나무가 휘감았던 자리가 그걸 끊어서 해놨더니만 이렇게 또 멋진 나무로 또, 쟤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저 나무는. 그죠? 아직도 지금 다래나무 휘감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올라가면서 제가 이제 한 번씩 끊어주는데 올라오면 감고 있는 거를, 근데 이렇게 돼버렸네요. 보이지 않습니까, 나무가? 쟤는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렇지만 예, 그 나무는 무사히 저 모양으로 잘 컸습니다. 아, 이 산초나무도 아주 죽겠네, 가시 때문에. 아, 하나만 보자, 하나만. 힘드네. 아, 꽃송이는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고요. 아, 좀 더 뒤져보겠습니다. 아, 작년에가 이제 꽃송이가 나왔던 곳인데, 아, 올해는 지금 안 보이고 있네요. 아, 예, 일명 똥버섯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심이 좀 나오는 자리고, 그러면서 아, 꽃송이 버섯이 좀 나오는 곳인데, 이른가요? 저희 이쪽 지역은? 예, 똥버섯만, 네, 저희들 말하는 똥버섯만 지금 잔뜩 나오고 있고, 안 보이네요. 희한하네. 아, 여기 사람들이 또 많이 다녀서 알고, 그래서 제가 좀 늦게 온 것도 있을 것 같고, 아, 힘드네요. 오늘 하루도 빡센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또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버섯들은 예, 움직이기 시작하기인 것 같아요. 예, 비가 오고 뭐 해서 버섯들이 지금 보면, 예, 이게 뭔 버섯이죠? 갑자기 또, 예, 이런 버섯들이 엄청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야, 저것도 아마 먹는 버섯 같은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지금. 저는 이제 그게 아니고 오로지 꽃송이. 와, 이거 버섯이 엄청 올라왔는데. 예, 버섯이 엄청 올라와서, 아, 일만의 기대를 가지고 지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야, 씨. 꽃송이만 빼고 버섯들이 다 나온 것 같은데? 희한하네. 이제 꽃송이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저쪽은 이제 좀 이따 이제 심보러 갈 거고요. 계곡 쪽으로는. 하여튼, 이야, 아, 한 개도 안 보이네. 올해는 안 나왔나 보네. 에이, 알겠습니다. 또 다시 보겠습니다. 예. 아, 오늘은 예, 3월 버섯 종류 아닌 것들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찍지 못했는데 어제 캔 삼, 예, 내려가서 찍어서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힘드네요. 예, 지금 아침에 한 7시 반 정도 타가지고 지금 1시 정도 돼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지금 삼겹살 사러 내려가서 예, 같이 캔 삼을 찍어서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